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하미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마음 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되은 성령이 마심이라 모든 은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마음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 계도다 하늘에서 담비 내리고 햇빛 찬란한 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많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마음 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신에 넘쳐 흘러서 마른 광 신이 의의 열매모로 익어 주소를 기다리네 님 주시는 잠든 평화가 내마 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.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주의 낯을 보겠네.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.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